두 점을 지나는 곡선 y는 f 위의 점 x, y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그러니까 f'(x가 어, 얘에 정비례한대요. 그러니까는 이엑스 플러스 일에 정비례하니까 적분상수 a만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전개해주면 이에이엑스 플러스 a가 되고 fx 적분, 그러면 ax 제곱 이거 적분하는 거예요. 플러스 ax 플러스 c가 나오죠. 영일 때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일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fx에다 일 집어넣으면 a 플러스 a 빼기 일이 삼 나와서 이에이는 사가 나와서 a는 이가 나오네요. 그래서 에프엑스는 a에다 이 집어넣으니까 이엑스 제곱 이엑스 c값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습니다.